당신은 쿠키와 만나서 행복하다고 말하였다. 당신은 쿠키와 남은 생을 함께하고 싶다고 말하였다. 당신은 쿠키랑 손잡고 응, 응, 뽀뽀하고 데이트하고 싶다고 말하였다. 나는 있잖아, 있잖아. 내가 너 좋아하니? <laughs> 너 보고 싶니? <laughs> 언제나 쿠키만을 보게 해줄게. <laughs> 있잖아. 내가 할 말이 있죠. 응? 있잖아, 쿠키는 할 말이 있죠. 음, 내가 너를 좋아해. <laughs> 사랑해. 뚜릉야. <laughs> 따릉따릉 전화가 왔어요. 헉, 누구세요? 따랑한다고요? 저도 따랑해요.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에요. 뿌.